뭐 외람된 질문일 수 있습니다만은 혹시 따님은 그 소장님의 직업을 어떤 걸로 알고 있습니까?
네. 네네. 이게 <laughs> 어, 그러게요. <laughs> 네, 디자이너는 알고 있고, 근데 뭐 강의 많이 하러 다니니까 어렸을 때는 이런 거 많았어요.
그리고
아빠는 선생님이야? 이런 얘기 좀 많이 들었어요.
선생님이고 그리고 교수님으로 재직하신 것도 알고 있습니까?
네, 알고 있죠.
우리 아빠는
제가, 아, 이것도 있었어요. 네.
재주가 가장 많은 사람이라고 알고 있겠네.
네, 제주도 많은데, <laughs> 네네. 그다음에 제가 강의할 때 딸을 데리고서 많이 다녔어요. 그래서 예전에 삼성 쪽, 삼성 디지털 프라자 특강을 좀 다녔었거든요. 그래서 전국에 있는 삼성 디지털 프라자에 이제 엄마들과 아이들이 같이 와서 듣는 이제 키즈 크리에이터 되기 뭐 이런 과정들을 강의했는데, 그때도 저랑 제 딸이랑 같이 강의를 뛰다 보니까 한마디로 딸이 이걸 자기도 처음에 듣다 보니 영상 편집도 굉장히 잘해요. 그래서 <laughs> 이미 초등학교 때 영상 편집을 굉장히 잘하게 되고, 저도 강의할 때 중간에 뭐 편집 강의를 하는데 이름이 이제 본명이 채빈이에요. 그래서 채빈아, 이 부분은 네가 강의해봐 라고 하면은 자기가 와서 강의도 하고 이렇게 되면서 더 재밌게 놀았던 것 같아요.
음, 혹시 지금까지 강의를 많은 분들 유튜브를 해주셨을 텐데 그 중에서 소위 말해서 이렇게 구독자가 확 는 사례나 인기가 좀 많아진 분들도 있습니까?
네. 네. 네, 굉장히 많이 있죠. 특히나 저는 이제 유튜브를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컨텐츠, 그다음에 하나는 알고리즘이 될 것 같은데, 저는 언제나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거는 컨텐츠예요. 많은 사람들이 알고리즘 타야 돼, 뭐 알고리즘 얘기를 많이 하는데, 물론 알고리즘도 중요하겠지만 컨텐츠 기획이 훨씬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컨텐츠를 얼마나 잘 만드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해당 부분에 전문가들이 또 존재하고, 물론 저도 뭐 잘하긴 하겠지만은 훨씬 더 잘하는 사람들이 좀 존재를 해요. 그래서 저는 반대로 컨텐츠 기획이 아니라 알고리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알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연구를 굉장히 많이 해왔기 때문에 채널도 100개 넘게 운영을 하면서 얻은 노하우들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반대로 어느 채널을 봤을 때 여기는 구독자가 너무 안 는다. 콘텐츠는 괜찮은 것 같은데, 그럴 때 제가 이제 도와드릴 이런 분들도 계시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레블이라는 유튜버가 있어요. 그래서 뭐 최근에 저도 많이 도와주고 있으니까 레블 같은 경우도 10,000명, 구독자 10,000명으로 한 3년 동안 계속 지속됐던 이 유튜버였어요. 그 친구도 제 채널에 한번 출연을 시키고, 그 다음에 알고리즘에 대해서 제가 이제 다 알려줬죠. 그래서 해당 부분에 대해서 쇼츠로 알고리즘을 적용시키다 보니까 1년 만에 30만 명이 됐어요. 그래서 그 친구가 가장 뭐 많이 올라간 케이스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대부분 이제 구독자가 많은 친구들이 저를 찾아오는 경우는 어쨌든 뭐 10,000명 이상인 사람들이 찾아오는 경우는 성장이 멈췄을 때, 왜 더 이상 안 클까요? 열심히 해왔는데, 이럴 때는 또 제가 또 많이 해결을 해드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이제 진행하기도 하고, 아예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부터는 제가 컨텐츠 기획부터 채널 방향성부터 잡다 보니까 예, 기본적으로 아무것도 없는 상태보다는 제가 알려주고 그다음에 알고리즘까지 같이 알려주다 보니까 당연히 몇몇 명이 늘어나는 거에 대해서는 뭐 그런 사례는 굉장히 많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알고리즘도 누구보다 더 많이 연구를 하셨고, 최근에 실제로 검정복숭아 채널에서 AI를 활용한 뭐 이런 쇼츠 영상들, 이런 것들이 굉장한 조회수로 수백만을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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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대표님의, 소장님의 이런 노하우를 좀 배울 수 있는 과정들이 올해나 내년에도 준비되어 있습니까?
네. 네, 현재 제가 유튜브 수업을 하려고 오픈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유튜브 수업을 자주 하진 않고요. 1년에 뭐 한두 번 하기 때문에 지금도 거의 6개월 만에 이제 오픈을 하게 됐었고요. 여기는 컨텐츠 채널 이름 짓는 것부터 컨텐츠 뭐 방향성, 그다음에 컨텐츠 기획, 촬영, 편집 노하우, 그다음에 마지막에는 운영과 알고리즘까지 전부 다 얘기해주는 이제 과정들이 진행할 예정에 있고요. 그래서 6월 말부터는 이제 강의가 시작될 거니까 그 전에 신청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현재 유튜브 쪽에서는 유튜브 contributor 혹은 GP라고 해요.
음,
구글 Product Expert. 그래서 우리나라에는 몇 명이 없긴 한데 그 중에서도 이제 top level을 갖고 있어요. 한마디로 쉽게 설명하면은 구글에서 직접 뽑은 외부 전문가라고 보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요. 뭐 1년에 한 번씩 자기네들 회사에 불러서 교육도 해주고 뭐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싱가포르에 다녀오기도 했었고 올해는 10월 달에 이제 영국 지사로 가서 거기서 또 교육을 받고 오는 이런 부분들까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배워왔던 모든 노하우를 같이 공유 받으려면은 해당 과정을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음. 유튜브를 배우고 싶은 분들, 그리고 어떻게 시작할지 모르는 분들, 혹은 유튜브를 운영하다가 성장이 멈춰서 어떻게 해야 될지 솔루션이 필요한 분들은 꼭 들으면 좋을 과정 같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끝으로, 앞으로 더 왕성하게 활동을 하실 것 같은데, 향후의 계획과 그리고 목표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
네. 현재는 회사를 그만뒀기 때문에 고정적으로 뭔가 할 일이 없긴 해요. 하지만은 20년 넘게 회사를 다니다 보니까 바로 저만의 루틴을 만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회사를 나왔는데 다시 회사 다니는 기분이기도 한데, 네, 이 루틴을 만드는 게 사실 저한테는 굉장히 중요했어요. 이유는 게으르지 않고서 꾸준하게 즐겁게 하려면은 충실해야 된다, 성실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러면은 제가 또 회사를 나왔으니 새로운 걸 또 도전을 안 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지금은 현재 저는 방송인 쪽을 약간 도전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 KBS TV 하나를 하고 있고 라디오도 하나 하고 있고 교통방송도 하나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 고정으로만 방송을 3개를 하다 보니까 좀 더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저 방송 연결해 주실 사람이 있으면은 연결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그래서 지난달부터 저는 연기 학원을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네, 연기 학원을 다니면서 좀 더 이쪽 제가 이 진짜 방송 분야에서는 일을 해본 적은 없었기 때문에 이 분야는 과연 어떻게 생태계가 돌아가는지 몸소 체험을 하자. 그다음에 스스로도 발전하려면은 연기 학원도 다니고, 그다음에 또 어떤 과정을 더 배워야 될지 모르겠지만은 앞으로 더 노력하면서 즐겁게 한번 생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여기서 받은 또 노하우는 사람들한테 또 공유를 하는 이런 장들을 많이 만들 거고, 그다음에 최근에는 이제 강의도 있지만은 제가 컨퍼런스 같은 행사를 많이 열어요.
음,
그래서 아마 7월이나 8월쯤에는 유튜브 또 큰 한 300명짜리, 400명짜리 행사를 직접 만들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또 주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런 이러한 그 종합적인 소식들은 어디 가면 볼 수 있습니까?
네, 해당 부분들은 전부 다 유튜브 채널 제 검정복숭아에서도 볼 수가 있고요. 제가 사실 주로 활동하는 데는 네이버 블로그랑 페이스북이 많아요. <laughs> 저는 페이스북에서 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laughs> 살고 있을 만큼 그쪽에서 계속 하루 종일 보고 있고 하루 종일 글을 쓰고 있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는 주소 같은 경우는 네이버에서 그냥 제 이름 어비 혹은 송태민을 치면은 인물 정보가 나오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공식 홈페이지, 페이스북 링크들이 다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네. 대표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